다중 조건에 따른 금액 합계를 뽑으려고 합니다. sum 괄호 열고요. 한 번 더 괄호 열어줍니다. 세 가지의 조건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괄호가 또 세 개가 들어갈 겁니다. 자, 괄호 선택하시고 품목부터 볼까요? 품목이 여기까지 있죠. 여기서 같아야 될 것은 볼펜이죠. 볼펜을 클릭해 줍니다. 괄호 닫고요. 여기에 곱하기 괄호 다시 열어줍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수출 국가니까요. 여기를 쭉 클릭해서 드래그 해주시고요. 는 미국과 같아야 되고요. 그리고 또 괄호 닫고 그리고 곱하기 하시고 다시 괄호를 열어줍니다. 이번에는 사이즈죠. 사이즈에 같아야 될 것은 바로 여기입니다. 괄호 닫습니다. 금액을 가져와야죠. 가져와야 될 것은 여기 금액입니다. 곱하기 괄호 열고요. 이 금액을 가져와야 하기 때문에 드래그 해줍니다. 그리고 괄호 닫고요. 전체 괄호를 달아야 되겠죠. Shift Control Enter를 하면 800원이 나오네요.